안녕하십니까, 쩐대리티비의 쩐대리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오전 중에 방송을 찍어서 올렸었는데요. 지금 컴퓨터가 좀 잘 안되는 바람에 나눠서 지금 올리느라고 좀 늦게 공지를 드립니다. 어, 우선은 아가방컴퍼니, 아진산업, 신성통상, 켐트로스 네 종목을 먼저 좀 말씀드릴게요. 어, 이번 주에는 제가 그 지난주 있었던 종목들은 대부분 다 매도를 하고 어, 오버나이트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익절이든 손절이든 대부분 다 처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보유한 종목은 일본 관련 주식은 없습니다. 근데 어, 오늘 좀 말씀을 드리면서 보유해보거나 혹은 추가로 또 매수할 만한 종목이 있는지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우선 아가방컴퍼니는 지난주에 시간의 단일가에서 상한가를 가고 어, 제가 십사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사이에서 시작한다고 했었는데 고점으로 출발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아무래도 쭉 밀려버림에 따라서 그러니까 일본 관련주들이 전부 다 밀렸거든요. 그러면서 이게 시초가를 지키지 못하고 거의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게 어떤 기준으로 보시면 되냐면요. 음, 이 기준이 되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크게 상승했던 이, 이 캔들, 이 두 개의 캔들이 좀 중요하고요. 우선은 가장 최근에 있었던 이 캔들의 상 쳤을 때 이 최고가를 지금 깨지 않고 지켰다는 게 되게 유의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은 어, 이 캔들을 깨지 않고 어쨌든 종가가 지켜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다만 첫 번째로 나왔던 이 기준이 됐던 이 캔들의 최상단을 삼천팔백 원 정도 되는데 이거를 월요일날 좀 어느 정도 지켜줄 수 있느냐가 다시 한번 관건이고, 일 차적으로는 삼천구백 원 정도, 이 차 삼천팔백삼십 원 정도, 그 다음에 삼천육백오십 원 정도에서 이 월요일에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세팅해서 올라갈 수 있는 음, 힘이 있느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밀려버리면 음, 이게 삼천육백 원 더 내려가면 어, 거진 이 정도까지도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초가에 좀 움직이는 것 같다고 무조건적으로 타시는 건 정말 곤란하고요. 아가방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끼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음, 삼천구백 원 정도를 지켜줬다는 거, 그리고 삼천팔백 원 이 첫 번째 봉에서의 이 최고가를 지켜주는지를 좀 보고, 뭐 분봉상으로 좀 빠지거나, 빠지거나 했을 때 삼천팔백 원 위에서 놀고 있으면 그때 한번 지켜봐서 저도 한번 들어가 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스토캐스틱하고 엠에이씨디 상으로는 어쨌든 수, 어, 매수세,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위치기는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아진산업 말씀드릴게요. 아진산업은 제가 단기로 먹었었고, 이거 워낙 그 변동성이 심해요. 아진산업하고 보라티알 이런 거는 보라티알, 아, 그 되게 변동성이 엄청 심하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단타로만 접근했었는데, 이것도 보시면 이 기준이 되는 첫 번째 이 스탠다드 캔들에서 최상단을 이 두 번째 봉이 깨고 나다 보니까 일봉상으로요 쭉 밀렸습니다. 밀렸는데 여기쯤에서 다시 한번 어, 지지를 해주다가 쭉 올라갔죠. 이게, 이게 아마 이렇게 올라갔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랬다가 쭉 밀렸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지지해서 올라갔는데, 결론은, 어, 결론은 이 보시면 여기 체크했었는데 한 삼 일 전, 사 일 전에 매도 관점으로 이 지표들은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고, 이게 지금 삼천 원 정도 선에서 음, 이 아래 꼬리를 길게 달고 반등을 해주긴 했습니다만, 이 삼천 원 정도가 지켜져야만 좀 확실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겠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이렇게 보면 또 이십이평선을 잠깐 깼어요. 이게 페이크로 깬 건지 실제로 진짜 좀 빠진 건지는 음, 내일 장이 돼봐야 알겠지만, 거래량이 푹 꺼지면서 거래량이 푹 꺼지면서 삼천 원 선을 지켜준다고 하면 한 번쯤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도 생각이 좀 듭니다. 다만 그게 아니고 빠졌을 경우에는 얘는 한 이천, 음, 이 정도면 금액이 한 이천 원, 육칠백 원 되겠네요. 그죠? 그 정도 선까지는 더 빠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정도까지는 이천팔백오십 원 정도까지. 예, 그래서 그거 좀 잘 지켜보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성통상은 그래도 그림이 나쁘진 않습니다. 일봉상으로는 그림이 잘 나왔고요. 상당히 그 상한가 두 번 정도 말고 올라갔다가 고점에서 빼졌는데, 어찌됐건 이 기준이 되는 이 캔들, 이 첫 번째 상승 이외에 이 두 번째 상승 이쪽에서의 이 캔들에서 봤, 보면 이 하단을 지켜주기만 하면 다시 어, 상승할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금요일에 이 캔들이 이 상승했던 기준이 되는 이 기준봉에 반절 정도의 최종적으로는 마감을 했기 때문에 어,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다만 어, 지표상으로 봤을 때는 엠에이씨디는 어쨌든 매수할 수 있는 관점이긴 한데, 스토캐스틱이 약간 과매수권에, 과매수권에 매도 관점으로 뜰 수 있는 그 위치에 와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저는 이게 이렇게 좀 빠지면, 이 정도 이렇게 쭉 빠져주면 최소한 한 이천, 이천 원 정도 선에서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급하게는 안 들어가고, 음, 조금 빠져주면 그때 단기적으로 이 장중에 한번 좀, 음, 매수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신성통상은. 그게 아니면 여기도 만약에 못 지켜주면 이 갭 매우러 갈 수 있거든요. 최악의 상황에서는 천구백 원까지. 그래서 그것도 좀 감안하셔야 되기 때문에 조심해서, 음, 매수 혹은 뭐 매도 관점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나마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느낌상으로는. 켐트로스는 어, 이게 지금 잘 가다가 지금 이 여기서의 이 기준이 되는 이 캔들을 깨버리고 두 번째 캔들, 첫 번째 기준, 두 번째 기준, 세 번째 기준이라고 하면 이 두 번째 캔들에서 이 점 삼천팔백 원 정도 선 있잖아요. 지금 이게 지금 어찌됐건 여기 라인에서는 박스권으로 이렇게 보합, 보합이라고 표현하면 뭐냐, 박스권 장세로 가다가 터졌고, 여기서는 여기를 지금 조금 불안합니다. 왜냐면 윗꼬리 달고 조금 뭉뚱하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거래량은 적지만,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밀릴 수도 있다라는 불안함이 있는데, 만약에 이게 장중에 밀렸다가 복구해 준다고 하면, 그래서 뭐 망치형 양, 망치형 양봉이라든지 음봉이 떠준다고 하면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림일 것 같습니다. 차트상으로만 보면 그렇고요. 많이 빠지긴 했지만 어쨌든 거래량이 많이 실린 건 아니어서, 그리고 특히 여기서는 다 양봉들이 전부 다 거래량을 실으면서 버텨줬기 때문에, 음봉에서 거래량이 많이 실리면 좀 위험한데 양봉이 좀 그래도 거래량이 실리면서 세팅이 됐기 때문에 그나마 좀 안전하다고, 어, 안전하다기보다는 그나마 좀 아직 완전히 깨지지 않았다고 생각은 듭니다. 다만 주말에 또 이슈들이 많이 나오면서 그 이슈가 해소가 되고, 어, 한일 무역전쟁에 대한 부분들, 일본이 꼬리를 내려, 내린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게 되면 그런 여러가지 반도체 관련한 기타 혹은 애국주 관련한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종목들의 그 메리트가 떨어지게 되면 또 밀릴 수가 있어요. 어쨌든 테마는 반드시 밀리거든요. 예전에 대북도 그렇고 어, 바이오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가지고 운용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어, 이 네 종목 먼저 말씀을 드려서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추가로 제가 후성 모나미, 모나리자, 일지테크도 바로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